자, 우리는 시그마를 이용해서 수열의 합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그마 공식은 딱 3개밖에 안 배웠거든요. 뭘 배웠냐면 시그마 K, 시그마 K는 2분의 1의 n의 n 플러스 1, 그 다음 시그마 K제곱, K제곱은 6분의 1의 n의 n 플러스 1의 2n 플러스 1, 그 다음에 시그마 K 세제곱, 2분의 1의 n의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이거 3개밖에 안 배웠거든요. 그러면 이거 3개를 제외한 다른 것들은 공식이 없으니까 시그마로 일반항을 만들어 봤자 시그마를 이용해서 못 푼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시그마 k equal 1부터 예를 들어 10까지 k분의 1 뭐 이런 겁니다. 자, 일반항을 구했는데 얘를 시그마로 펼칠 수는 없어요. 시그마로 계산은 안 됩니다. 선생님, k가 보이니까 2분의 1에 10 곱하기 11분의 1인가요? 이거 말도 안 되죠, 그죠? 이거 계산하면 55분의 1인데, 55분의 1인데 얘를 풀어서 쓰면 1일 때 1 더하기 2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당연히 얘는 아닌 거죠, 그죠? 맞죠? 이게 다항식이 아니라 분수식인데 k분의 1의 합은 계산을 공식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이 계산 공식으로는 k의 1차, 2차, 3차까지는 풀 수 있고 그 외에는 시그마로 표현은 가능하지만 계산은 시그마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그마는 그냥 표현하는 도구일 뿐이지 계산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K, K제곱, K세제곱 이렇게 1차, 2차, 3차를 제외한 다른 수열의 합은 전부 다 풀어서 써야 됩니다. 시그마 계산 공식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항식을 제외한 두 번째 시그마 지수식, 세 번째 시그마 분수식, 네 번째 시그마 무리식, 시그마 무리식, 시그마 무리식, 다섯 번째 시그마 로그식, 이런 것들은 계산 규칙이 없습니다. 계산 규칙이 없어서 다 풀어서 써야 되고 요 녀석들의 예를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시그마는 사실 바보예요, 바보. 요거 말고는 다른 거 못 씁니다. 아시겠죠? 그냥 합하라라는 기호에 불과하다. 이 정도만 생각해 두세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지수식은 예를 들어보면 시그마 k equal 1부터 뭐 10까지만 쓸까요? 그 다음에 2에 2k-1, 요 녀석의 합을 계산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수죠, 그죠? 지수입니다. 자, 고맙게도 지수는 얘는 지수 자리에 k가 붙어 있으면 얘는 등비수열로 계산이 가능합니다. 등비수열. 그래서 지수식은 등비수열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수는 등비수열로 공식처럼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수니까 등비수열의 합을 쓰려면 공비가 필요하죠. 그럼 K 밑에 붙어있는 얘가 다 공비입니다. 그죠? 공비가 4라서 4-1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다음 초항은 K가 1일 때죠. 그죠? 1 대입하면 2의 1제곱, 초항은 2 이렇게 되는 거고, 자, 항수는 1부터 10까지 가니까 2의 10, 아니, 공비가 4죠. 그죠? 공비가 4니까 4의 10제곱 이렇게 쓰면 됩니다. 4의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서 3분의 2에 3분의 2에 그 다음에 4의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얘는 자, 공식이 없긴 한데 지수식은 등비수열의 형태니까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써서 합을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이렇게 씁니다. 자, 두 번째 분수식. 자, 시그마로 풀 수 있는 분수식은 부분분수로 변형하는 것. 부분분수로 변형이 가능한 것. 또 부분분수로 변형해서 풀면 됩니다. 시그마 분수식은 부분분수로. 자, 예를 들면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k의 k 플러스 1분의 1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자, 얘는 공식 없어요. 분수식은 공식 없습니다. 그럼 얘는 부분분수로 변형해주면 되는 건데, 자, 부분분수. 자, 오랜만에 보죠, 그죠? 자, a, b분의 1 이렇게 이쁘게 묶여있는 분수를 뒤에서 앞에 걸 빼서 b-a분의 1 괄호 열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로 풀어버린다. 이게 부분분수입니다. 뒤에서 앞에 걸 뺀 걸 앞에 붙이고 얘는 분수로 앞에 붙이고 그 다음에 a분의 1과 b분의 1을 쪼개서 서로 빼준다. 이게 부분분수입니다. 그래서 시그마로 분수식이 나오면 부분분수로 변형한다 이겁니다. 자, 변형 한번 해보죠. 자, 얘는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의 요걸 변형하면 k 플러스 1에서 k를 빼면 1이죠. 그럼 1분의 1이 있으니까 얘는 굳이 안 써도 되고 얘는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 뭐 하는 거냐면 열심히 하나씩 대입하는 거예요. 자, 하나씩 대입하면 k가 1이면 1분의 1 빼기 2분의 1 이렇게 되죠. 그죠? 2분의 1. K가 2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이제 눈으로 좀 보기 편하게 이거 세로로 좀 적어줄게요. 세로로. 세로로 적어주면 k가 1이면 1 빼기 2분의 1이고 k가 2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고 k가 3이면 3분의 1 빼기 4분의 1 돼서 제일 마지막에 k에 10을 집어넣으면 10분의 1 빼기 11분의 1 되는 겁니다. 요걸 다 더하는 거죠, 그죠? 요걸 다 더하면 자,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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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라집니다. 따라서 앞에 1이 남으니까 뒤에 뭐가 남나요? 마이너스 11분의 1 남죠, 그죠? 따라서 얘는 1 빼기 11분의 1이라서 답은 11분의 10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얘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유리식의 계산이에요. 유리식의 계산인데 이걸 시그마로 그냥 표현했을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좀 이거 부분분수로 계산할 때 조금 이제 하나의 팁이라기보다는 뭐 해보면 앞에 남는 개수랑 뒤에 남는 개수는 항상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하나 남으면 뒤에 하나 남아요. 그럼 만약에 앞에 두 개가 남으면 뒤에 두 개가 남겠죠? 그죠? 두 개가 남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자, k equal 1부터 10까지 k의 k 플러스 2분의 1, 요 녀석의 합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분수식이니까 부분분수로 쪼갤 겁니다. 자, 부분분수로 쪼개면 여기서 이거 빼면 2가 남죠, 그죠? 그럼 앞에 2분의 1이 붙을 거고, 그 다음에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죠, 그죠? 맞죠? 자, 얘를 풀어서 쓸 겁니다. 풀어서. 그럼 앞에 2분의 1은 다 공통적으로 나오니까 2분의 1이 나오고 마찬가지로 세로로 한번 적어볼게요. 세로로. 2분의 1 빠져나오고 1 대입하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이고 2 대입하면 2분의 1 빼기 4분의 1이고 3 대입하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이고 4 대입하면 4분의 1 빼기 6분의 1 이렇게 쭉 되다가 제일 마지막엔 10을 대입하면 10분의 1 빼기 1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쓰고 나면 자, 사라집니다. 어떻게 사라지냐면 얘랑 얘랑 사라지죠. 그러니까 한 칸 건너서 사라집니다. 그럼 얘랑 이거랑 사라지죠. 그럼 앞에 이렇게 두 개가 남으니까 뒤에도 몇 개? 두 개가 남을 겁니다. 따라서 살아남은 건 표시해 보면 2분의 1을 묶어내고 여기는 1 더하기 2분의 1이 남고요. 여기 위에 11분의 1이 있었겠죠. 그죠? 마이너스 11분의 1 빼기 12분의 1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다시 시그마 분수식이 나오면 뭐로 바꿔주자? 부분 분수로 바꿔서 계산하면 앞뒤로 사라지는 형태로 만들어진다. 이 정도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거 지울게요. 자, 열심히 계산하면 됩니다. 지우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무리식이 나옵니다. 무리식. 루트가 보이면 얘는 유리화로 계산하면 됩니다. 유리화로 계산하면 됩니다. 무리식이 나오면 유리화해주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루트 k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1분의 1 요 녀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공식 같은 건 없습니다. 시그마에서 공식 같은 건 없어요. 무리식을 위한 공식 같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하는 방법이 그냥 다 일일이 풀어주는 수밖에 없는데 요 녀석은 바로 대입하지 말고 유리화해서 대입합시다. 자, 유리화하면 뭘 곱하면 되냐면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1을 곱하는 거죠. 이렇게 분모 분자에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1을 곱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가 되고 분모는 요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 되죠. 그죠? 그러면 숫자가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1 남고요. 분자는 루트 k 빼기 루트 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하나씩 대입할 겁니다. 일단 마이너스 밖으로 빼내고요. 세로로 대입하는 게 보기 편하니까 세로로 대입할게요. 그럼 k에 1을 대입하면 루트 1이고 빼기 루트 2가 됩니다. K에 2를 대입하면 루트 2 빼기 루트 3이 되고요.
쭉 마지막으로 대입하면 10을 대입하면 루트 10 빼기 루트 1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그렇죠. 이렇게 다 사라집니다. 이렇게 사라집니다. 그래서 얘도 앞에 하나 남으면 뒤에 하나 남겠죠. 부분 분수랑 거의 유사한 꼴입니다. 그래서 살아남은 것만 표시해보면 마이너스에 1 빼기 루트 11이죠. 따라서 계산하면 루트 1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죠? 맞죠? 그래서 분수식하고 무리식은 부분 분수를 하고 유리화를 하면 두 항이 사라지는 형태, 앞뒤로 사라지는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사라지는 형태로 만들어주는 걸 우리는 이항분리라고 불러요. 이항분리. 이항분리. 그래서 이항분리 시켜서 중간중간 소거시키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몇 번 해보면 아, 그렇구나 라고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 로그식을 계산해보죠. 로그식. 자, 로그식을 계산해보면 이런 겁니다. 자, 시그마의 k equal 2부터 k equal 2부터 10까지, 2부터 10까지. 그 다음 로그의 자, 1-k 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로그 다 대부분 다 싫어하고 로그에 시그마가 붙었으니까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해보면 별거 아니에요. 자, 일단 계산해보죠. 생각해보죠. 로그에 2를 대입하고 로그에 2, 여기다가 2를 대입하고 3을 대입하고 다 더할 거거든요. 그럼 로그의 합은 뭐로 바뀌나요? 그렇죠. 진수들의 곱으로 바뀝니다. 그렇죠? 그래서 로그식은 진수들의 곱으로 유도하되 진수가 약분되도록 정리한다. 약분되도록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진수가 약분되도록 정리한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문제는 약분이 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수들이 약분되도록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 형태는 약분되기가 불편하죠. 그죠? 약분되려면 곱으로 돼야 되니까. 그래서 요 녀석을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리하면 통분하면 k제곱분의 k제곱 빼기 1이죠. 그죠? K제곱 빼기 1은 k-1에 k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약분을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k제곱도 k 곱하기 k로 바꿔줄게요. 그러니까 요식을 다시 적으면 시그마 k equal 2부터 10까지 로그에 k 곱하기 k의 k-1에 k 플러스 1 이렇게 써놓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다음에 하나씩 대입해서 지금 로그의 a1 더하기 로그의 a2 이렇게 더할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하나로 합쳐서 로그로 합쳐서 a1 곱하기 a2 곱하기 a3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맞죠? 그래서 얘도 로그를 한 번만 쓰고 요 녀석을 다 곱하는 형식으로 만들 그럴 계획입니다. 자, 그럼 해볼게요.
자, 그럼 얘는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으로 바뀌니까 로그라고 써놓고 여기에 2를 대입하면 2 곱하기 2에 2 곱하기 2에 2를 대입하면 1 곱하기 3으로 만들어지죠. 이렇게 2 곱하기 2에 1 곱하기 3. 그 다음에 원래 더하기 이제 로그에 3을 대입하면 3 곱하기 3에 2 곱하기 4가 될 텐데 3을 대입하면 로그의 합이니까 진수들의 곱으로 바로 넘기겠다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 곱으로 연결시키면 곱하기 이제 3을 대입하면 3 곱하기 3에 2 곱하기 4가 될 겁니다. 그죠? 곱하기. 그 다음에 4를 대입하면 4 곱하기 4에 그 다음에 3 곱하기 5가 될 겁니다. 이렇게 계속 곱해 나갈 거예요. 어디까지 곱하는 거냐면 10을 대입하면 10 곱하기 10에 9 곱하기 11까지 이렇게 다 곱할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되게 재밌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약분돼서 사라져요. 요렇게 요렇게 약분돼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중간 단계가 다 약분돼서 사라지고 앞에 이렇게 뒤에 요렇게 요렇게만 남습니다. 그래서 남는 걸 정리해 보면 로그에 여기 2하고 10이 남으니까 20분의 여기 위에 계산하면 11 이것만 남습니다. 이렇게 로그 20분의 11. 따라서 얘가 답이에요. 그래서 어려워 보이지만 로그의 합은 진수들의 곱이다. 그럼 진수들의 곱이 약분되도록 사라지게 만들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게 여러 가지 수열의 합입니다. 그러니까 시그마는 3차 다항식까지만 공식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냥 풀어서 쓰는 겁니다. 풀어서 쓰는 거예요. 자, 풀어서 쓸 때 뭐 지수식은 등비수열, 분수식, 무리식은 이항분리로 사라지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고 로그식도 비슷하죠? 약분돼서 사라지니까 이 세 개가 비슷한 겁니다. 이렇게 앞뒤로 사라져서 그러니까 앞뒤로 사라지게 만들어서 제일 앞과 제일 뒤만 남기는 이렇게 이런 식의 문제들이 시그마를 이용한 여러 가지 수열의 합입니다.